성매수 사건에서 피해자가 조작되었다고 의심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피해자의 진술이나 증거가 조작되었을 의심이 들 경우 변호인은 우선 철저한 사실관계 확인과 증거 분석에 집중하여 조작 가능성을 입증하기 위한 객관적 자료를 확보합니다. 피해자의 신빙성 문제를 제기하며 불일치하거나 모순된 진술을 면밀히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 감정이나 디지털 포렌식 등을 통해 증거의 진위 여부를 확인합니다. 수사기관과 법원에 이러한 의혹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공정한 수사와 재판을 요구하며 의뢰인의 무죄 또는 혐의 없음 주장을 강력히 방어합니다. 피해자 조작 의심 상황에서는 신속하고 체계적인 법률 대응으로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